김재원 데뷔 들어갑니다. 데빌 다르킨 4세, 데빌 다르킨 4세 데뷔 들어갑니다, 형님들. <laughs> 개찐따간 너 뒤질래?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요, 데빌 다르킨 4세라고 한다. 김재원, 그 녀석이 누구지? 그 녀석은 뭐 인간들의 왕인가? 자꾸 이 몸 앞에서 그 녀석 이야기를 꺼내는 건 좀 신뢰가 될 수도 있겠군. 아무튼 나는 인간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 요즘 인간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방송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이 지구에 정착했다.
야호.
이건 뭐지? 한번 해볼까?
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뭐 아마도 yeah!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데빌 다르킨 4세 알 수 없음.
하나, 둘, 셋, go! 이름은? 성별은? 키는?
240 540 없대.
몸무게는? 생일은? 혈액형은?
그런 게 뭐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에볼루스 에볼루션 레볼루션!
좋아하는 음식은?
아야, 인간들의 피 빨간색.
좋아하는 색깔은? 좋아하는 노래는?
노래가 뭐지?
좋아하는 애니는?
그따가 뭐 너희들 죽이기.
좋아하는 게임은? 싫거나 무서운 거.
우리 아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인간들의 맛있는 피.
취미는?
인간들 피 먹기.
듣기는?
인간들 피 먹기.
성격은?
인간들 피 먹기.
MBTI는?
그게 뭐야?
목표는?
인간 정보.
이상형은? 애교 타임 갑니다.
그딴 건 나한테 필요 없어.
뱅온 인사.
뭐야 그게? <laughs> 저게 요즘 인간들 사이에서 유행한가 보고. 그런 인간들의 언어로는 질문 답변 시간이 있다는데 한번 해보지 뭐. 너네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라. 왜 그러고 사냐? <laughs> 내가 무서운가? 너네들도 사실은 인간 녀석들도 인간 녀석들을 싫어하지 않나? 하하하하. 이대로 괜찮은 거야? 어리광 부리고 싶었잖아. 기대고 싶었잖아. 그래, 무엇이? 그들의 따스함과 상냥함이 어째서? 결국에 상처받을 뿐이니까. 자신 이외에 무엇도 믿지 않았다. 사랑하지 않았다. 울고 싶지 않으니까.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타인을 믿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마음속에 원을 만들었다. 누구도 하고 싶다. 자신 상처받지 않도록. 그래, 나는 무엇을 위해 여태껏. 그래, 나는 내가 바랬던 죄껏 원했었다. 용기내서 조금씩 나아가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부서지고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야호.
신기하다. 기괴하다뇨. 그런 말은 너나나.
저 녀석은 누구지?
오!
그런 말들 대체 어디서 배워온 겁니까?
배우지 않는다.
물음표.
너희들이 뭘 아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나보고 욕을 하는데 이 몸께서 용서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아이, この戦争終わらせに来た. 이 몸 나타났으니까 너네들은 이제 겁을 먹을 뿐이지. 겁이란 무엇인가?
에이, 아무것도 보기 싫어서. 네.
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そんなのできるわけないでしょ. 사람 피를 먹을 때는 어떤 방법을 쓰나요? <laughs> 니들이 과연 그 말을 듣고도 내 방송을 볼 수 있을까? 무서울 텐데 말이지. 사람들의 피를 먹을 때는 언제나 맛있는 피를 먹기 위해서 냄새를 맡지. 그 다음부터는 잔인하니까 패스하도록 할게. 윙크?
속보, 스트리머 김재원 방송을 웬 느끼하게 생긴 데빌이 점령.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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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자케로다! 느끼하게 생겼다니. 감히 악마 중에 악마 이 몸 데빌 다르킨 4세 이 몸한테 느끼하게 생겼다고 하는 거냐?
그만해라 시발놈아.
오! 이씨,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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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되겠군. 잠시만 기다려라. 저 녀석을 죽이고 오겠다. 어디 보자. 싸가지 없는 새끼가. 오케이, 밴하고. <laughs> 어, 뭐야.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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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何もなかった. 이 자식, 그써, 뭐 やめろやめろだ. <laughs> 얼, 이 방송 보고 있는 수많은 여자들, 나는 너희들한테 관심 없어. 나는 악마. 니들 뭐라 해도 나는 너희들의 피만 관심 있을 뿐. 이 몸 데빌 다르킨 4세, 인간 세상에서 너희들을 지배하게 나타난
I get dirty thoughts about you. They get worse when I'm without you.
인간 녀석들, 나는 관심 없다.
신이시여, 드디어 나에게 형을 주시오시는 겁니까?
이 녀석은 뭐지? <laughs> Oh my god, 흑염소.
제 왼손의 흑염소를 드디어 꺼낼 때가 됐군요.
흑염소를 다룰 줄 아는 인간이 아직까지 지구에 남아있었다니.
신이시여, 당신의 뜻이 그렇다면 따라하시겠습니다.
<laughs> 재밌어. 인간은 재밌어. <laughs>
아니 형 진짜 존나 징그러워.
민호! 감히 이 몸 데빌 다르킨 4세님한테 감히 징그럽다니 뭐라네. 이게 무슨 짓이야? What's the problem? What's happening? 아, 국적이 어디냐고? 지옥동 25-22. 아니, 그런 건 없다.
Nơi nơi ta xoay xoay thế gian ta xoay vòng.
이 녀석들 감히 이 몸을 시험하게 하는 거냐? 감히 나는 저런 거에 속지 않는다. 더 줘봐라. 저는 유혹에 안 넘어간다는 거를 데빌 다르킨 4세가 몸소 보여주지. 더 주라. <clears throat> 컨셉을 잘못 잡았다. 내 이름은 데빌 다르킨 4세. 인간들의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 나타난 악마 중에 악마, 최고 악마. 이제 곧 있으면 나는 갈 시간이 왔구나. 지금까지 내 방송을 봐줘서 고맙다. 이 녀석들 나는 속지 않는다. 내 이름은 데빌 다르 뭐였더라? <laughs> 뭐였더라? 몇 세였더라?
야호.
이 녀석들 감히 <laughs> 나는 안 넘어간다. 내 이름은 데빌 다르킨 4세. 인간들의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 나타난 악마 중에 악마, 대장 악마.
컨텐츠 진행해야 하니까 안 보낼게요.
안 보내지 말라는 건 아니다. 절대 보내지 말라달라는 게 아니라 정복을 하기 위해서 인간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니까 보내도 된대. 보내도 된대. 난 이만 가보겠다. 오늘 내 방송을 봐줘서 고맙고. 그럼 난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 즐거웠다. 슈.